ABD라는 삼각형의 넓이와 ACD라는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2대 1일 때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 자, 우선 좌표들 나온 것부터 봅시다. 자, C라는 점의 좌표는 4,0이고요. B는 마이너스 5,0. 자, 요 A라는 점의 좌표는 3,4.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봤더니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하는데 L은 벌써 3,4라는 점은 지나고 있다 보니 우리의 목적은 이 D라는 점의 좌표를 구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 D라는 점의 좌표는 선생님이 A, 0이라고 잡을게. 왜? X축 위의 점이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는 문제를 풀 건데 넓이의 비가 2대 1이다 라고 했으니까 지금 요 ABD라는 삼각형과 ADC라는 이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2대 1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첫 번째 전체 삼각형 ABC의 넓이부터 구하는 게 낫겠지. 커다란 삼각형의 넓이부터 구해봤더니 지금 보면은 ABC라는 삼각형에서 수직선 위에 Y좌표가 같은 두 점 사이 거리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주는, 그래서 BC의 거리는 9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점의 좌표가 3,4인데 우리 친구들이 항상 알아줘야 될게요. A점의 X좌표는 A점에서부터 Y축까지의 거리고요. A점의 Y좌표는 A점에서 X축까지의 거리를 얘기하다 보니 이 삼각형의 높이는 얼마가 되겠다? 4가 되겠다. 그래서 삼각형 AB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9 곱하기 4. 그래서 18이 될 거고요. 괜찮을까요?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삼각형 ABD의 넓이는, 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2대 1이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삼각형 ABD의 넓이는 전체 삼각형 ABC의 넓이의 얼마가 되겠다? 3분의 2가 되겠다. 2대 1이라는 건 전체 세등분한 거고요. 세등분한 것 중에 두 개. 삼각형 ADC의 넓이는 삼각형 만약에 ABC의 넓이의 얼마? 3분의 1이다 라고 해줘도 되겠지. 자, 그러니까 여기서 삼각형 ABD의 넓이는 아까 여기 18이라고 그랬으니까 18 곱하기 3분의 2 그러면 12가 될 거고요. 그러면 삼각형 AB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BD라는 길이가 있을 거고요. 높이는 어차피 얘랑 똑같은 4가 돼야 된다라는 거겠죠. 이게 12다 보니 BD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6이 된다라는 거죠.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Y좌표가 같은 점, Y좌표가 같은 두 점 사이 거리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주는 거기 때문에 이 전체 길이는 a 플러스 5라고 할 수 있고요. BD의 길이는 그게 6, 결과적으로 a는 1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세 번째 우리가 원하는 L이라는 직선식은 A라는 3,4와 D라고 하는 1,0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고요. 직선의 방정식 먼저 구할 때 항상 기울기는 3-1분의 4-0, 그래서 기울기는 2가 될 거고요. 자, 기울기가 주어졌으면 표준형인 y는 ax 플러스 b한테 집어넣고요. 자, 이제 3,4나 1,0 둘 중에 하나를 대입하면 되니까 1,0 대입하면 이렇게 돼서 b는 마이너스 2가 되는 문제가 되겠다라는 거죠. 이해갑니까?